예, 많은 분들이, 어, 외국 분들이, 어, 한국에 오시면 가장 놀라운 것 중에 하나가 휴게소라고 합니다. 그리고 휴게소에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뭐 음식들, 다과, 음료 없는 게 없습니다. 저쪽 뒤쪽에는, 어, 롯데리아도 있고 다른 매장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는 만물상이 있죠. 없는 게 없는 <laughs> 것이 이 만물상입니다. 여기 보시면 어, 대단합니다. 그리고 이제 특히 화장실이, 예, 엄청나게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요게 남자 화장실입니다. 입구에 보시면 이제 세면대 있죠. 예, 세면대도 있고 여기 엘이디 등을 비롯해서 거울까지 아주 대단하죠. 전부 자동화 다 되어 있습니다. 나가실 때 보시면 여기 전부 휴지가 아니고 전부 에어 드라이기입니다. 대단하죠. 이게 이제 남성용의 소변기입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대단하죠. 그래서 거기 저쪽 뒤쪽에 보면은, 어, 중간중간이, 어, 또 향을, 어, 내는 또 분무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게 이제 한국의, 예, 지금 휴게소입니다. 지금 돌아가는 소리 나죠. 에어 드라이기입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우리가 상상도 하지 못했던 그러한 그 휴게소가 되어 있습니다. 어, 천구백 년대에 외국인들이 이제 초에, 천구백 년대 초에 외국인들이 한국에 왔을 때 서울을 보고, 어, <laughs> 그때는 화장실이 제대로 안 돼 있어 가지고 온데 이제 소위 똥판이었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정말 대단하죠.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일명 이제 노점상처럼 보이지만 여기 이제 허가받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없는 게 없습니다. 일명 만물상입니다. 대단합니다. 저도 카메라 거치대 여기서 샀거든요. 여기 이만 오천 원 주고 샀는데 어, 없는 게 없습니다. 없는 것 빼고 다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물상입니다. 옛날에 왜 차에 만물상 싣고 다녔지 않습니까? 정말 다양하게 많거든요. 저도 <laughs> 여기 몇 번 구경하고 하는데 뭐 거의 다 합니다만, 한번 보십시오. 전용가의 사업 뭐 없는 게 없습니다. 전기 코드까지.
그래서 휴게, 휴게소가 단지 이제 그냥 쉬어가는, 어, 곳만이 아니고 볼거리, 즐길거리, 살거리, 먹거리 다 갖추어진 것이 현대적인 휴게소입니다. 여기는 진영 휴게소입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소개해 드립니다. 예, 많은 분들이, 어, 외국 분들이, 어, 한국에 오시면 가장 놀라운 것 중에 하나가 휴게소라고 합니다. 그리고 휴게소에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뭐 음식들, 다과, 음료 없는 게 없습니다. 저쪽 뒤쪽에는, 어, 롯데리아도 있고 다른 매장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는 만물상이 있죠. 없는 게 없는 <laughs> 것이 이 만물상입니다. 이 보시면 어, 대단합니다. 그리고 이제 특히 화장실이, 예, 엄청나게, 예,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요게 남자 화장실입니다. 입구에 보시면 이제 세면대 있죠. 예, 세면대도 있고 여기 엘이디 등을 비롯해서 거울까지 아주 대단하죠. 전부 자동화 다 되어 있습니다. 나가실 때 보시면 여기 전부 휴지가 아니고 전부 에어 드라이기입니다. 대단하죠. 이제 남성용의 소변기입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대단하죠. 그래서 거기 저쪽 뒤쪽에 보면은, 어, 중간중간에, 어, 또 향을, 어, 내는 또 분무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게 이제 한국의, 예, 지금 휴게소입니다. 지금 돌아가는 소리 나죠. 에어드라이기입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우리가 상상도 하지 못했던 그러한 그 휴게소가 되어 있습니다. 어, 천구백 년대에 외국인들이 이제 초에, 천구백 년대 초에 외국인들이 한국에 왔을 때 서울을 보고, 어, <laughs> 그때는 화장실이 제대로 안 돼 있어 가지고 온데 이제 소위 똥판이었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정말 대단하죠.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일명 이제 노점상처럼 보이지만 여기 이제 허가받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없는 게 없습니다. 일명 만물상입니다. 대단합니다. 저도 카메라 거치대 여기서 샀거든요. 여기 이만 오천 원 주고 샀는데 어, 없는 게 없습니다. 없는 것 빼고 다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물상입니다. 옛날에 왜 차에 마물상 싣고 다녔지 않습니까? 정말 다양하게 많거든요. 저도 <laughs> 여기 몇 번 구경하고 하는데 뭐 구입도 합니다만, 이거 한번 보십시오. 전용가위 삽 뭐 없는 게 없습니다. 전기 코드까지. 그래서 휴교, 휴게소가 단지 이제 그냥 쉬어가는, 어, 곳만이 아니고 볼거리, 즐길거리, 살거리, 먹거리 다 갖추어진 것이 현대적인 휴게소입니다. 여기는 진영 휴게소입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소개해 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뭐 프로스펙스도 있고 여기 다양하게 있습니다. 아울렛, 어, 일종이죠. 음, 푸드코트라고, 어, 여기 보시면은 카페도 있고 안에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거 다 보여드리려고 하면은 최소한 한 이십 분은 찍어야 됩니다. 그 정도로 이렇게, 예, 볼거리, 먹거리, 체험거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안쪽에 가면 또 전문 식당하고 우리 자파, 그리고 이제 김해 농특산물 행복 장터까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씨유 편의점도, 어, 안에 있고 전문 식당가가 이쪽에 있습니다. 혹시 조금 지루하시면 <laughs> 인형 뽑기도 <laughs> 가능합니다. 안녕. 한번 보십시오. 여기 <laughs> 정말 요즘 애기들이 귀한 시절이 되었습니다. 여기 메뉴 한번 보시면 메뉴가 이렇게 다양합니다. 뭐 제가 일일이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뭐 하나 예를 들면 소라전복 비빔밥, 고등어 구이, 다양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여름 되면은 이렇게 쌀, 얼음 육수에서 김치말이 냉국수, 고탁 덮밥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양, 면, 면이죠. 면 식가해서 모동 철판 볶음면, 볶음밥 이렇게.
그 다음에 팔선생이네요. 이거는 굴짬뽕, 굴짬뽕밥, 짜장면, 짜장이 아니고 짜장이네요. 짜장밥 이렇게 됩니다. 등등 어린이 세트까지. 그리고 이제 어, 이게 일본 말인데 히노 아, 아지입니다. 히는 불이죠. 불의 맛, 좀 데워서 한다 이래서 히노 아지 이렇게 말합니다만, 그 제가 일본에 있을 때 이 돈코츠 라면 요걸 좋아했는데 지금 또 냉모밀, 이 판모밀, 모밀도 좋아합니다. 돈가스라든지 없는 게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 다음에 태양 제면이네요. 제면소에서 나온 거. 태양 짬뽕 수제비 등등. 이 중독 이름이 중독 김밥 <laughs> 중독되겠습니다. 이 칼국수, 그 다음에 충무김밥, 예, 통영 고성의 날에 이순신 장군 그때 그거 하실 때, 예, 전쟁 치르실 때, 어, 저기 따로 이제 해서 그 유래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예, 전시가 판매를 하고 있고, 이 안쪽에 보시면 여기도 <laughs> 이렇게 농산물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야, 보시면 정말 없는 게 없습니다. 요 과자 하나 사지. 한번 보십시오. 안쪽에 대단합니다. 저쪽 안쪽에는 뭐 가야몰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보시면 김해시 농특산물 행복장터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는 점. 요건 일부입니다. 저쪽에 가시면 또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제가 사자고 했던 게 이겁니다. 수제 오곡 종합강정 만 오천 원 되어 있습니다. 이게 먹고 싶네요. <laughs> 참깨도 들어있고 호박씨, 뭐 땅콩 다양하게 들어있습니다. 자, 우선 여기까지만 촬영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하면 또 지루해 하시니까 저기 식당 가면 다양하게 있습니다. 또. 자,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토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약 사 개월 만에 경주를 찾아왔습니다. 아, 경주에 좀, 어, 가족 일이 있어서 찾아왔는데, 저 진입하면서 좌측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이 이십사 년 삼월 십일이다 보니까 이제 봄입니다. 어, 봄인데 아직 가로수에 파릇, 파릇한, 어, 새싹은 돋아나지 않은 듯 보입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뭐 올라오고 있다고.
벚꽃이랑 꽃이 먼저.
아, 벚꽃이가, 아, 벚나무네. <laughs> 벚나무랍니다. 이, 맞나? 벚나무라서 새싹이 아니고 잎이, 어, 꽃이 먼저 피죠. <laughs> 진작 야구를 하지 그래. <laughs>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후에 어떻게 변할지, 예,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보들보들한 똥을 싸서
약 사 킬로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차가 멈췄나봐. 어, 사고가 이빠이 났네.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하루에 평균 백이십 킬로미터?
오.
근데 이제 절반 정도, 그러니까 일주일에 오 일 정도 보면 되지. 일주일에 오백, 육백 킬로미터 정도 보면 되지. 신경주, 어, 신라대학교 신, 이 신자가 붙었는데 조금 학교 개명이 바뀌었는지, 마이진이라는 가수가 공연을 하는 모양이네요.
꺾다니.
복단이 안 된다. 팔 천.
two kilometer left. 제가 옛날에 경주 인구를 뭐 육십만, 오십만 이렇게 추정했는데 그게 아니고 이십만 내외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과거에 우리 신라의 수도, 소위 capital city, 어, city 치고는 상당히 적죠. 백제 같으면 전주지 않습니까? 전주가 육십만이 넘죠. 예, 거기에 비해서는 예, 그렇네요. <laughs> 고구려 같으면 뭐 평양이라든지 이쪽에 비하면 뭐 신라가 제일 사실 좀 찌부러든 어, 수도인가, 수도가 아니었, 아닌가 싶습니다.
약 칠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그 대신에 이제 부산이라든지 인접한 도시 울산이라든지 양산 뭐 이쪽이 크기 때문에 대구도 있죠. 예, 그래서 좀 외곽으로 많이 발달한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그럼 말씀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그 이제 인구로 치면은 인구수는 그렇게 찌부러들었지만 유네스코에 지금 문화재로 이제 또 등록이 되어 있고 하니까 상당히 이제 얘기가 다르죠.
유네스코에 등록된다더라. 등록된 거 맞나?
그러니까 이제 <laughs> 그 주변 도시가 또 많이 예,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그 천년고도의 그 위협은 그대로 남아
가리지 마세요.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관광 명소지 않습니까?
약 삼백 미터 앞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명소지다 보니까 이런 점들을 감안하면 이제 인구수가 다가 아니다 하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오늘은 우선에 여기까지입니다. 여기에 전원주택을 지어서 사시는 형님이 계시는데 여기 이제 찾아왔습니다. 이제 얼추 다 왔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예, 여기가 경주라고 어, 말씀드립니다. 먼저 이 소나무 한번 보십시오. 이 특수목, 여기가 식당인데 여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나무를 우리가 처음에 초형 다듬을 때 이런 식으로 유인을 하셔야 됩니다. 저쪽에도 한번 보시면 어, 그러고 상당히 어, 잘 다듬어 놨습니다. 주변에 한번 보십시오. 여기에 이제 뭐 석축은 아니더라도 돌을 요렇게 세워서 해 놓으셨는데, 잔디 어, 가운데 심어 놓고, 잔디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 뭐 조선 잔디가 최고입니다. 뭐 소위 금잔디 정도가 좋고, 여기도 어, 다듬어 놨는데 어, 하여튼 소나무를 키를 키우는 게 것이 아니고 위에 정화우세라고 위로 올라가는 것을 잘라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정원을 예쁘게 다듬을 수 있다 하는 부분 설명드립니다.